안녕하세요. 티타임즈 배소진입니다. CES 이천이십삼에서 티타임즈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곳은 바로 이곳 유레카파크관입니다. 전 세계 유망 스타트업들이 참가하여 최첨단 기술을 선보이는 만남의 장이라고 하죠. 한국수자원공사가 운영하고 있는 K-water관에도 물산업 분야에 특화된 국내 스타트업 열네 곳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K-water관에 자리 잡은 열네 개 스타트업은 물기업 일곱 곳, 에너지기업 네 곳, 도시기업 세 곳입니다. 이 중 일곱 개 기업이 여덟 개의 CES 이공이삼 혁신상을 수상했을 정도로 국내 물산업 기업들의 기술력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티타임즈가 방문한 날에도 투자자와 바이어들을 만나고 기업 피칭을 펼치는 등 분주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럼 각 기업들의 부스를 돌며 주요 제품과 기술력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저는 물산업하면 수도관, 수력발전 같은 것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일반 가정집에서 누수가 발생하거나 잠깐만 정전이 돼도 정말 골치잖아요. 그런데 댐이나 대형 상수도관의 누수 또는 벼락으로 인한 대규모 공장의 정전 같은 상황은 엄청난 경제적 손실은 물론이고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문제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가 안전관리 분야의 혁신을 이끌 스타트업들을 적극 육성하는 이유죠. 이번 CES 이공이삼에서 안전관리 및 진단기술을 선보이고 있는 기업으로는 위플랫과 쿠기, 그리고 서지텍이 있습니다.
네, 저희 위플랫은 아, 사물 인터넷과 클라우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글로벌 누수 문제를 해결하고자 K-WATER 사내벤처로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아, 창립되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문 인력이 청진을 해서 배관의 누수 지점을 찾는데 전문 인력이 많이 없, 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 누수 지점을 보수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비용도 많이 수반됩니다. 그래서 저희 위플랫에서는 일반인 누구나 누수 지점을 찾아가지고 보수할 수 있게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전 세계 어디서든 스마트폰으로 수도 밸브에서 오 초 정도 누수음을 녹음한 다음 클라우드 서버를 통해 플랫폼에 전송하기만 하면 인공지능이 누수 여부를 판별해주는 거죠. 쿠기는 그동안 해외 소수업체가 독점하고 있던 산업용 비파괴 검사 초음파 장비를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했습니다.
그 물산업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상수도관, 누수가 나는 경우는 싱크홀도 나고 대형 사고로도 이어질 수 있지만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기술, 컨디션을 체크해서 실제 내부의 상태를 알 수 있는 그런 기술이죠.
서지텍 역시 한국수자원공사의 사내벤처에서 탄생했는데요. 전신주나 발전소, 공장 등에 필수적으로 설치되는 피뢰기의 수명을 진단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피뢰기는 진단 기술은 과거에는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일정 주기를 기준으로 교체를 하는 방법으로 관리를 했었는데요. 특허 기술인 개발을 통해서 저항성 전류를 직접 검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피뢰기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기후위기로 물이 더없이 소중한 자원이 된 지금 하천이나 호수 등 수자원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기술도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K-워터관에는 수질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정화할 수 있는 기술을 갖춘 세 개 기업, 아트와 에코피스, 심플그로우가 참가하고 있습니다. 아트와는 저수지나 호수 등 수자원의 수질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측정하는 자율주행 로봇을 개발했습니다.
저희 로봇이 수륙 양용이기 때문에 수상뿐만 아니라 육상, 험로, 경사로 등 여러 현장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크레인 같이 설치를 위한 중장비가 필요하지 않고 어디든 필요한 용도에 따라 목적에 따라 환경을 자유롭게 오가면서 직접 사람 대신 이 환경 현장을 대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에코피스는 스마트 수질관리 솔루션으로 담수시설 수질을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기업입니다.
그 쉽게 생각해서 우리 가정에 로봇 청소기 아시죠? 그 로봇 청소기가 그 담수 지역 돌아다니면서 모니터링하고 제거하는 로봇을 주력으로 개발하고 있고요. 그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솔루션을 이제 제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플그로우는 실험실이 아닌 현장에서 수질 검사를 수행할 수 있는 휴대용 사물 인터넷 장치를 전시했는데요. 한 시간 안에 실험실 수준의 정확도로 안전한 식수인지 오염된 물인지 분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빛을 쏘았을 때 어떤 물질이든 각 물질들만의 고유 파장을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나타난 물질들만의 고유 파장을 활용하여 분석하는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우리 일상에 밀접하게 관련된 제품들을 개발한 회사를 살펴볼까요? 세제나 화학약품 없이 물만으로 살균이 가능한 개인컵 살균 세척기 클린지니를 개발한 워터제네시스와 수질이나 수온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워터앤을 개발한 에스엠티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사내벤처로 출발한 워터제네시스는 물과 에너지 사용을 최소화하면서도 강력한 세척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출품한 제품은 물로만 십 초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살균이 가능한 텀블러 등 개인컵 살균 세척기가 되겠습니다. 모든 물에는 염소이온이 들어있습니다. 저희는 이 염소이온을 실시간 전기분해를 통해서 강력한 차염소산이라는 살균수로 변환시킵니다. 또한 이 살균수는 시간이 지나면 원래 물로 돌아가기 때문에 환경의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에스엠티의 워터앤은 각 가전의 샤워 수전에 설치해서 수질과 수온을 체크하고 필터링하는 가정용 물관리 장치입니다.
수질을 실시간으로 측정을 하고 또 수온도 측정이 되기 때문에 사용자가 수질이 나빠졌다고 판단했을 때 사용을 중단할 수도 있고 또 원하는 수온에 맞춰서 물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데이터들은 저희 서버에서 분석을 하게 되고 이슈가 생겼을 때 미리 예측해서 고객들한테 앱을 통해서 알려주게 되고요.
한국수자원공사와 스마트시티가 무슨 관련이 있을까 언뜻 이해가 잘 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요. 한국수자원공사의 주요 사업에는 물관리와 공급뿐 아니라 신도시나 첨단산업단지 조성 같은 수변 사업도 포함됩니다. 특히 부산 에코델타시티는 한국수자원공사의 물관리 기술과 혁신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시티 국가 시범도시로 추진되고 있죠. 이 같은 인프라 관리 노하우를 함께 공유하고 있는 스타트업 네 곳이 씨이에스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먼저 에스디티입니다. 이 회사는 다양한 센서를 통해 도시 환경에 대한 정보를 감지하는 스마트 맨홀을 선보였는데요.
전기, 뭐 통신, 가스, 상하수도 등 국가 기반에 상당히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 시설물이거든요. 근데 이런 시설물들이 현재 모니터링 되어 있지 않고 여러 가지 안전에 대한 사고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서 이 사고들을 사전에 예방하고 조금 더 고객들의 의사결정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 지하 환경을 모니터링하고 관리를 쉽게 하기 위한 차원으로 솔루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도심에 건물을 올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지질조사죠. 땅 밑 구조가 어떻게 돼 있는지, 암반이나 지하 매설관이 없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무브먼츠는 지하 매설관의 시공 정보를 쓰리디로 구현한 전자지도를 만들어냅니다.
아시다시피 건설 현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데이터가 구축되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근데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서 사진을 통해서 빠르게 어떤 시공된 정보들을 디지털 트윈 가상의 어떤 모델로 만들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플럭시티는 디지털 트윈 분야의 국내 대표 기업입니다. 특히 이번 CES 이공이삼에서는 건설 현장의 모든 과정을 쓰리디로 구현해 관제할 수 있는 스마트 안전관리 플랫폼을 선보였습니다.
건설 현장을 디지털 트윈으로 이제 외부 환경을 만들어서 모니터링하는 서비스를 만들었고요. 작업자들의 교육과 안전관리하는 서비스와 중간 관리자들이 근로자들을 감독하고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 그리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자들이 더 편하게 안전적인 서비스와 안경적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 있습니다.
땅이 아닌 하늘길을 개척하고 있는 기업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천십구 년도에 창업한 스타트업이고요. 우리 드론에 관련된 그 유엠, 요즘 얘기하는 에어택시에 관련된 관제 플랫폼을 개발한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비행 경로를 만들게 되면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분석을 통해서 최적의 경로를 만들어준 건데 시간차를 둬서 충돌 나지 않게.
클라우드 기반으로 구현된 세계 최초의 포디 지상관제 플랫폼이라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도심 항공교통을 위한 하늘길을 개척하고 있는 것이죠. 최근 각광받고 있는 미래 재생에너지로는 수소에너지가 대표적이죠. 사용 과정에서 물만 배출하고 무한자연인 친환경 청정에너지라는 점에서 세계적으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이번 CES 이공이삼 K-워터관에는 수소에너지 기업인 K-워터크래프트와 BTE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고객한테 수소의 뭐 생산부터 저장, 그리고 유통, 충전까지 수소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BTE라는 회사입니다. 네, 다목적 수소 충전 장비라고 저희는 하고 있는데요. 삼백오십 바의 압력으로 수소를 충전할 수 있는 컴팩트하고 일체형인 수소 충전 장비입니다.
드론이나 지게차, 트랙터, 자전거 등 수소 연료전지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소형 모빌리티에 수소를 충전할 수 있는 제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K-워터크래프트는 그린 수소 발전기인 워터스테이션으로 CES 이공이삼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워터스테이션은 기존 다른 발전기와 다르게 친환경 그린 에너지 시스템으로서 기존에 있는 다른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및 공해가 나오는데, 저희 워터스테이션의 경우에는 물과 그리고 태양광을 이용해서 발전하기 때문에 전혀 공해가 발생하지 않는 그런 발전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수자원공사와 함께 우리나라의 우수한 기술력을 선보이고 있는 물산업 대표 스타트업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이번 CES 참가를 계기로 더 많은 스타트업들이 세계의 주목을 받고 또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